네, 안녕하세요. 코드없는 프로그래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의는 아니고 간단하게 제가 쓰는 컴퓨터, 전자기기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명색이 프로그래밍 채널인데 제가 어떤 기기를 쓰는지 알면 좋잖아요. 그래서 정면에 4K 모니터가 있어요. 제 건 아니고 잠깐 빌린 거예요. 또 왼쪽에 이동형 모니터가 있는데 이거는 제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은데 카페 갈 때는 안 쓰지만 호텔방에서 컴퓨터 작업을 할 때 무조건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는 이동형 확장 모니터예요. 여기 보다시피 노트북에서 USB-C 타입 하나만 연결해주면 케이블 하나로 전원과 비디오 아웃 둘 다 확장 가능해요. 그리고 이건 VR 기기 메타 오큘러스 퀘스트 2인가 그럴 거예요. 제 건 아니고 잠깐 빌린 거예요. 매니아층은 좋아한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한두 번 쓰고 안 쓰게 돼요. 키보드 마우스는 로지텍에서 나온 K380 시리즈예요. 미국에 컨퍼런스 갔다가 급히 산 건데 너무 좋아서 똑같은 모델만 세 번째 쓰고 있어요. 특징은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서 1번 기기, 2번 기기, 3번 기기 이렇게 세 개의 device랑 pairing이 되는데 저는 스마트폰, iPad 그리고 랩탑이랑 pairing을 시켜놨어요. 그 다음 기기로는 iPad가 있어요. M1 칩이 들어간 iPad 에어예요. iPad에 M1을 달아서 그런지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주로 전자책 보거나 가족들이랑 영상통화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진짜 내용들이죠. 제가 쓰는 PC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독일 회사에서 준 둔기 Dell 노트북이에요. 7세대 i7인데 많이 느려졌어요. 이제 유럽식 키보드가 달려서 이렇게 알파벳에 찌꺼기가 달린 걸 볼 수 있는데 저는 바로 US 레이아웃으로 바꿔서 사용 중이에요. 장점은 아무리 떨어뜨려도 고장이 잘 안 난다는 게 장점이고 단점은 이 키보드 레이아웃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Dell 잘못이 아니죠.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노트북은 Samsung 노트북이에요. 5년 정도 되었는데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이 노트북의 장점은 1.4kg밖에 안 되는 가벼움이에요. 인터넷 빠르게 잘 되고 유튜브, 넷플릭스 매우 잘 돼요. 가볍게 카페에서 문서 작업만 해야 할 때 가지고 나가는 편이에요. 단점을 굳이 꼽자면 개발, 동영상 편집용으로는 조금 성능이 딸린다는 점이 있어요. 그 다음 노트북으로는 Asus에서 나온 흉기예요. gaming 노트북인데 당연히 저는 게임용으로 쓰지는 않아요. 실사용은 거의 딥러닝 어플리케이션을 윈도우즈 환경에서 테스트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고요. 특이한 점으로는 CPU가 라이젠이에요. GPU는 RTX 3070이 달려있어요. 전체적으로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은 노트북이에요. 개발하는데 아무 쓸모없는 144Hz 모니터, 역시나 개발하는데 아무런 쓸모없는 rainbow 키보드, 또 개발하는데 별 필요 없는 오른쪽 숫자 10키, 또 짧은 배터리 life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건 제 주관일 뿐이고 게임하시는 분들은 평가가 다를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노트북으로는 Dell 인스퍼레이션 16인치예요. 12세대 i7이 들어가 있고요. 램은 32기가로 주문했어요. GPU 같은 경우는 RTX 3060이 들어가 있어요. 이 랩탑 같은 경우는 제가 주로 윈도우즈 환경에서 개발을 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우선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 보장해주는 윈도우즈 랩탑들 중에서 무겁지 않아서 만족스럽고 이 오른쪽에 10키가 달려있지 않아서 좋아요. CUDA나 딥러닝 개발을 할 때 사용할 뿐만이 아니라 virtual machine을 사용해서 은행 업무, 관공서 업무를 볼 때 사용하면 매우 편해요. 전체적으로는 만족스러워요. 카메라 성능도 좋고 지문 인식도 잘 되고 특히 윈도우즈 11을 처음 써보는데 OS도 꽤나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으로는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최고의 랩탑 Macbook Pro 16인치 M1 Max 2TB 모델이에요. 우선 퍼포먼스는 M1 Max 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빠르고요. 모니터 색감, 키보드 키감 전부 뛰어나요. 카메라 성능, 마이크, 스피커 성능 모두 뛰어나기 때문에 비디오 미팅을 할 때 만족도가 매우 높아요. 이 M1 칩이 매우 대단한 게 발열도 적고 배터리도 오래가요. 그렇기 때문에 카페에서 잠깐 일하게 되는 경우 충전기를 아예 챙겨가지 않아도 돼요. 또 제가 ipad를 가지고 있는데 애플 기기의 호환성이 좋기 때문에 모니터가 무선으로 확장이 된다거나 두 기기에 클립보드가 공유가 되는 점, 이런 것들이 정말 편해요. 이 기기의 단점을 굳이 뽑자면 딥러닝 개발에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도 일반적으로 딥러닝을 개발하게 되는 경우 full size GPU가 들어간 리눅스 환경이 필요해요. 이런 machine은 보통 따로 둬서 SSH로 접근해서 다루거나 AWS나 구글 Colab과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맥북을 활용해서 딥러닝 프로젝트를 개발하는데 큰 문제는 겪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이런 사용상의 단점보다 더 큰 단점이 있어요. 맥북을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아이폰을 갖고 싶어지고 아이폰 사면 에어팟이랑 애플 워치 사야 돼요. 이렇게 애플 full set을 맞추는데 1,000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 과소비를 하게 되는 게 단점이에요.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코드없는 프로그래밍이 사용하는 노트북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이거 보고 야, 노코프 강의 팔더니 돈 많이 벌어서 전자기기 엄청 샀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노트북 중에서 제 거는 이 Samsung 노트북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노동하라고 강제로 받은 것들이에요. 진짜 제 물건들은 액정 깨진 안드로이드 갤럭시 저가형 A 시리즈, 3만원짜리 카시오 전자시계, 9,900원짜리 아이리버 유선 이어폰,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저도 여러분들도 돈 많아져서 에어팟, 애플워치, 아이폰 마음껏 살 수 있게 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